안녕하세요, 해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회사 바니바니에서 구입한 어, 아이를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 이름은 이해, 해아고요. 음, 이 옷은 유에스디 사이즈인데 잘 입혀지더라고요. 그리고 다리는 삼, 이중 관절, 그리고 팔은 삼, 이 점 오 관절이에요. 근데 되게 예쁩니다. 타입은 비공이에요. 자, 이렇게 있고요. 안구는 파란색이고 약간 화면에서는 초록색, 짙은 초록색처럼 보이네요. 어, 이제 드라마, 구간 드라마도 이제 올라갈 예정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이 가발은 원래 있던 거예요. 이 아이 노멀이고요. 어, 약간 저희 소별이랑 스킨 색상은 비슷해요, 실제로. 어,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